티는 25 높이에 맞춰주시면 되고요. 높다면 다운 버튼 누르셔서 25로 맞춰주시고 낮으면 up 버튼 누르셔서 25로 맞춰주시면 돼요. 이 헤드에서 줄이 없는 것, 있는 곳이 있는데 있는 곳의 네모칸의 가장 중앙 부분에 공을 위치시켜 주시면 되세요. 헤드는 공의 오른쪽에 놔주시면 되고 공과 헤드가 맞닿는 지점에 내 발을 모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공과 나의 간격은 이 채 끝이 이렇게 이 발을 위치시켰을 때 신발끈 위에 떨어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위에서 바라봤을 때. 그리고 왼발부터 어깨 넓이를 넓히실 건데 발끝, 앞코를 평행하게 왼발부터 오른발 이렇게 쓰신 다음에 아까 이제 어드레스 이 발을 모으셨을 때 가슴뼈가 공을 바라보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굳이 더 숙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왼손을 위에 잡고 오른손을 밑에 잡으실 거예요. 이 채가 생김새가 살짝 기울어져 있으니까 어드레스 하셨을 때 일자로 놓는 게 아니라 살짝 기울여 놓으시는 게 기본 형태고요. 왼손, 오른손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왼손이 위에 오른손이 밑에 잡으니까 어깨의 높이도 약간 기울어져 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 게 맞아요.